그래서 다섯 번까지 해서 갈 수 있느냐? 아, 그럼 하면 되지. <laughs> 근데 갈 수 없다. 수시로 많이 가지야지. 그다음 얘도 이거 한 개 이거라고 했어. 저 블라인드 쳐야겠네.
저희 그냥 쳐다봐요. 아, 정말 연예인병.
<laughs> 찍고 있다고! <laughs> 들려. 말 그렇게 하나가지고. 통분, 통분해서 이게 된 거지. 그러니까 이거 통분할 거니까. 근데 이거를 곱하면 어차피 이거 아니야? 이거 어차피 분모는 똑같지?
A 플러스 B가
맞네. 그럼 A에다가 뭐 곱해? 응.
X 플러스
응. B에다가?
X 플러스 B.
그래서 이거 계산한 게 그럼 이거네? 그러니까 분자만 하면 되는 거잖아. 에이엑스, 이에이, 비엑스, B. 그럼 X가 있는 거 X를 묻겠지?
네.
그럼 A 플러스 B 하고 X. 그래서 얘가 뭐야? 얘가?
이게요.
그래서 A 플러스 B는 이, 이에이 플러스 B는 일. 연립 빼면 마이너스 A는 일.
A는 마이너스 는 삼.
연립방정식. 그 결론은 통분해서 비교하는 거야. 근데 이쁘게 써야지. 응?
일.
내가